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 한 번 시험으로 끝내기 라니 생각 요양보호 수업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녹내장이랑 어, 노화에 따른 신경계 특성 해가지고 어, 신경계 특성하고 노화에 따른 감각기계 특성, 녹내장과 어, 백내장, 그리고 난청, 그리고 어, 내분비계 특성 중에서 대표적으로 당뇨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심리, 정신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노화에 따라서 특성이 나타납니다. 우리 앞 첫 시간에 나왔던 노화에 따라서 우리 심리 정신계에 따라서 노인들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우울증 경향이 증가하고요. 내향성이나 수용성이 증가하고 그리고 조심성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경직성이 증가, 생활에 대한 회고의 증가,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이 증가하고 의존성이 증가한다. 이 문제는 우리 이거는 꼭 노화에 따른 심리 정신계 특성 꼭 알아둬야 되고요. 계속 국가고시에서 매번 돌아가면서 조심성이라든지 경직성, 우울증, 그리고 뭐 의존성 이런 문제들은 계속 돌아가면서 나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어, 개념 정리해 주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주요 질환을 보면은 우선 우울증, 우울증 같은 경우는 노인에게서 흔히 발생됩니다. 그리고 어, 그것들이 우울증이 뭐 갱년기로 인해서라고 해서 우리가 어, 쉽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 시간만 잘 지내면 돼라고 대부분 말하는데 이것도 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발견해서 병원을 어, 빨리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흔히 발생하지만 노인들이 스스로 자각하기도 어려워서 병원을 찾는 경우가 특히 드물, 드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이 우리, 엄, 우리 부모님이 약간 뭐 말이 없으시고 평소보다 다르다 그러시면 병원에 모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관련 요인을 보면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로 인해서 아니면은 치매라든지 유전적 요인에 의해서 또는 노화에 따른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감소로 인해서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어 뭐 죽음이라든지 퇴직으로 그리고 경제력의 상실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어 사회 경제적으로 어 변화가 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대처한 능력이 감소로 인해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질병이나 수술 등의 신체적 원인에 의해서 우리가 갑자기 뭐 어, 신체적으로 어, 거기, 어, 약해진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우울증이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을 보게 되면은 불면이라든지 불안이나 초조, 그리고 어, 수면장애라든지 식욕 변화라든지 부정적 사고라든지 의욕상실, 자살 시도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치료 및 예방을 보면은 일상생활이 어려운 정도의 우울이면 정신과 진료를 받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우울증이 심한 경우는 자살 위험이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 주변의 긍정적인 지지, 가족들의 지지라든지 주변에 어, 긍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어, 가족들에게 많은 지지를 하도록 조언을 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사회적 활동이라든지 햇빛을 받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어디 어, 뭐 노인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주민센터에서 하는 뭐 그런 것들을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지요. 그 다음에 어, 이게 또 우울증하고 치매하고 비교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우울, 치매에서도 우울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울증과 치매가 뭐 우울증이라고 그냥 일시적으로 그냥 놔두고 어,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가 우리가 치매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과 치매를 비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첫 번째 우울증 같은 경우는 급격하게 발병하고, 그 다음에 치매는 서서히 발병합니다. 그리고 우울증 같은 경우는 정신과적 병력이 있고요. 그리고 치매는 과거에 정신과적 병력이 없다는 것이 특징적이고, 그리고 우울증 같은 경우는 무슨 문제, 어, 뭘 물어보면은 모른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욕이 없기 때문에 다 귀찮은 겁니다. 그래서 모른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치매는 어, 질문에 대해서 근사치의 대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이 먼저 시작을 하고 치매는 기억력 저하가 먼저 온다는 거, 그리고 우울증은 인지기능 저하의 정도도 편차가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치매는 인지기능이 일관되게 저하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울증은 단기나 장기 기억이 동등하게 저하되는데, 치매 같은 경우는 단기 기억이 심하게 저하된다는 이런 특징적인 로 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울증에서 치매하고 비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네. 아, 그러면 섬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섬망은 우리가 수시간이나 수일에 걸쳐서 급격하게, 어, 증상, 어, 급격하게 나타나고 증상 기복이 심합니다. 그리고 관련 요인을 보면은 소인적 요인과 촉진적 요인이 있는데, 소인적 요인이라는 것은 치매라든지 뇌질환, 만성 신부전이라든지 탈수와 영양부족, 과음이나 시력 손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걸 말하고요. 촉진적 요인에는 약물 사용이라든지 억제제나 유치 도뇨관 사용으로 인해서 어, 이 섬망이 증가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기동성의 저하로 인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소인적 요인과 촉진적 요인으로 두 개로 분리해서 할 수 있고, 증상을 보면은 어, 의식의 변화가 수시간이나 수일에 걸쳐서 호전과 악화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주의력이 감소되고요. 그리고 지남력 장애라든지 인지장애, 초조라, 정서 불안정, 편집이나 편집망상이나 그 다음에 단독으로 발생하기도 하고 치매와 동반되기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식이 변화가 급격히 시작되는 것은 치매와 구분되는 섬망의 특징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치매와 이따가 어, 섬망의 어, 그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치료와 예방을 보시면 섬망의 원인이 되는 것을 어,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우선적으로 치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친숙한 환경을 대상자한테 유지시키고 날씨라든지 현재 상황, 지남력을 계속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줘서 환자가 안정적으로 어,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증상 완화를 위한 약물 치료가 병행돼야 됩니다. 그리고 충분한 식사라든지 수분 섭취를 통해서 우리가 전해질이라든지 어, 전해질 불균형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통증으로 인해서 섬망이 더 악화될 수가 있으니까 통증 관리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섬망에 대해서 비약물요법 등을 할 수가 있는데, 지남력 유지를 위해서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서 어, 시간을 알게 해주고요. 낮 시간이라는 걸. 그리고 개인 사물이나 사진, 달력, 시계 등을 가까이 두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라든지 방법을 반복적으로 알려주고요. 그리고 신체 통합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대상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말로 지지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능동적 관절 운동이라든지 목욕이나 마사지를 제공해서 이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대상자와 접촉하는 사람의 수를 줄이도록 하는 것이 좋고, 가족 구성원이 자주 방문을 해서 어, 개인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초조 관리를 위해서는 항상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 착각이나 환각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현실을 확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뭐 지남력 유지를 위해서 굉장히 좋겠죠. 뭐 날짜를 계속 시간을 얘기해 준다든지, 어, 사진이나 달력, 시계 등을 가까이 둬서 알려준다든지, 그 다음에 어, 야간의 혼돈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밤에는 창문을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커튼을 치고 불을 켜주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섬망과 치매를 비교해 보면 섬망은 갑자기 나타날 수가 있고요. 치매는 서서히 나타납니다. 그리고 섬망은 급성 질환으로 보고 어, 만성은 서서히 만, 만성적으로 만성 질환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섬망 같은 경우는 대체로 회복됩니다. 그러나 만, 어, 치매 같은 경우는 만성으로 진행되고요. 그리고 섬망은 초기에 사람은 못 알아보고 치, 치매는 나중에 사람을 못 알아본다는 거. 그리고 섬망은 초기 신체 정, 생리적 변화가 어, 심합니다. 그리고 어, 치매 같은 경우는 신체 생리적 변화는 어, 적고요. 그리고 의식 변화가 어, 섬망에서는 나타나고 어, 치매는 말기까지는 의식 변화가 적게 나타나고요. 섬망에서는 주의 집중이 매우 떨어지는데 치매는 주의 집중은 별로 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섬망은 수면 양상이 매우 불규칙합니다. 근데 수면, 어, 치매 같은 경우는 수면 양상은 개인별로 개인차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신경 정신계에서 우리가 우울증하고 섬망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 치매하고 어, 치매에 대해서, 치매와 뇌졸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가 문제풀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우리 삼십오 회 국가고시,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시험 문제 어, 실기 파트에서 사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맥주사 바늘을 제거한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비비지 않고 누르는 이유는 이라고 했죠. 우리 이거는 너무 간단하죠. 우리 어, 누르고 있다는 것은 피멍을 발생하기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네, 피멍 발생 예방하고, 그리고 뭐, 어, 항상 수액 세트는 병의 위치는 심장보다 높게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주입속도 유지되는 수시로 확인하도록 막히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주사 부위가 붓게 되거나 붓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는 수액 조직을 잠근 후에 즉시 간호사에 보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아까 말한 것들은 일, 이 분간 알코올솜으로 바늘을 제거하는 것도 간호사가 합니다. 그래서 바늘을 제거한 후에 알코올솜으로 지그시 누르도록 절대 비비지 않도록 하는 이유는 피멍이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사십일 번을 보시면 어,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가 화장실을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 했네요. 변기 옆에 안전손잡이를 설치한다. 어, 좋죠. 네. 그 다음에 용변을 마칠 때까지 다른 용무를 본다. 아니죠. 어, 용변을 어, 보다가 이제 밖에 있도록 하는지 앞에서 어, 옆에서 도와달라고 하는 건지 물어보고 나서 어, 밖에 있기를 하면은 어, 문을 잠그지 않고 밖에서 기다리고 간간히 물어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 눈이 부시지 않도록 조명을 어둡게 한다. 화장실 조명은 밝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화장실 앞에 화분을, 화장실 앞에는 다른 물건들을 놓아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밤에는 수면이 방해되지 화장실 표시등을 꺼둔다. 이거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대상자를 관찰하고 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낙상을, 어, 사고를 대비하도록 하는 것이. 그 다음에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가 낙상이 잘 일어나는 것은 화장실하고 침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주의해서 관찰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대상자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스스로 하도록 격려해야 되고, 그리고, 어, 넘어질 우려가 있는 물건을 아까, 어, 뭐 화분 같은 거 치워줘야 되고, 그 다음 밟고 물기가 없도록 해야 되고요. 바닥은. 그리고, 어, 화장실은 밤에도 찾을 수 있도록 표시등 켜둬야 되고, 변기 옆에 손잡이 설치하고 응급상황을 알리는 벨 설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휠체어 타고 내릴 때 잠금장치 꼭 해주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침대에서 누워 지내는 대상자, 어, 누워 지내는 대상자의 침상 배설을 돕는 방법은 했네요. 그죠? 네. 보시면 어, 누워지는 어, 배변은 물티슈로 닦고 바로 옷을 입힌다. 어, 이거는 물티슈로 닦고 어, 마른 수건을 닦아주고 나서 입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뒤처리를 할 때는 뒤쪽에서 앞, 앞쪽에서 뒤쪽이겠죠. 항문 변기 중앙에 위치하도록 되어준다. 그 다음에 어, 배에 힘을 주기 쉽도록 침대머리를 낮추는 게 아니라 어, 높여줘야겠죠. 그 다음 배설물 피가 섞여 나오면 대상자에게 확인시킨 후 어, 버리, 어, 버린다고 했는데 이거는 뭐예요? 대상자에게 확인시키는 게 아니라 뭡니까? 우리 간호사라든지 시설장에다 보고해 주겠죠. 그래서 항문이 변기 중앙에 위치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네. 그 외에도 우리가 어, 우리가 뭐 특이사항 같은 거, 뭐 소변 같은 거 거품이 나는 경우라든지 색이 진한 경우라든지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든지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경우라든지 피, 대변에 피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보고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네, 우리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을 보시면, 네, 사십삼 번은 어, 대상자가 이동 변기를 배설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라고 했네요. 그래서 변기통에 화장지를 깔아둔다. 음, 좋네요. 그죠? 우리가 소리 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배설물을 아침 저녁으로 처리한다. 우리 배설물은 그때그때 바로 처리할수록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동변기 높이는 침대보다 높게 한다. 이동변기와 침대 높이는 같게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동변기 옆에 아니라 밑에겠죠. 밑에 미끄럼지 방지. 예. 밑에 방, 어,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는 게 좋고요. 배설물에 피가 섞여 나오면 대상자에게, 이것도 대상자가 아니라 누구한테? 시설자한테 알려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답은 변기통에 화장을 깔아준다. 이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사십사 번 기저귀를 사용하는, 어, 대상자를, 어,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기저귀 사용하는. 그래서 보시면 기저귀를 하루에 세 번 교환한다. 음. 그 다음에 둔부에 발적이 있으면 연고를 발라준다. 오염된 기저귀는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린다. 맞고요. 바지를 내려놓은 면도기를 덮고 기저귀를 교환한다. 허리를 들 수 없으면 엎드린 자세로 기저귀를 교환한다. 아니죠. 허리, 어, 옆, 옆으로 해야 되고, 일단 기저귀를 하루에, 기저귀는 젖었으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둔부에 발적이 있으면 연고, 둔부에 발적이 있으면 우리는 보고해야겠죠. 네, 그리고 발적이 있으면 체위 변경을 해주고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오염된 기저귀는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그렇죠. 바깥면이 보이도록, 예, 말아서 이거 답이 되겠고, 바지를 내린 후, 바지에 우리가 면 덮개를 덮고 나서 바지를 아, 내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네, 내린 후에 다 본 다음에 아니죠. 이것을 바지 먼저 면 덮개를 덮고 나서 그 밑에서 내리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허리를 들 수 없으면 엎드려, 엎드려, 허리를 들 수 없으면 옆으로 치기로 해서 기저귀를 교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답은 무엇입니까? 네, 오염된 기저귀 바깥면이 보이도록 삼 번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유치 도뇨관, 유치 도뇨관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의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소변 주머니는 허리보다 높은, 아니죠. 소변 주머니는 허리보다 낮게, 그 다음 방광보다 낮게 해주는 게 좋고요. 금기사항이 없으면 수분 섭취를 권장한다. 맞죠? 금기사항이 없으면 수분 섭취를 권장해서 우리 방광암에 어, 우리 세균 같은 게 빨리빨리 소변으로, 소변백으로 날아올 수 있도록 정체 같은 요정체 같은 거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주는 게 좋고요. 소변이 밖으로 새는 경우 유치도뇨관을 제거한다. 우리 유치도뇨관 제거하는 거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시설장한테 보고해야 되고 간호사한테 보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유치도뇨관이 방광이 고정되어 있는 당겨서 확인한다. 우리가 삽입하고 있는 도뇨관이 방광에 고정되어 있는 당겨서 확인하는 거 이거 안 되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어, 그다음 유치도뇨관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 움직임을 제한, 유치도뇨관이 가지고 있더라도 걸을 수 있다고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보시면 방광보다 위치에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소변이 잘 나오는 것은 확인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면 사 번 같은 경우는 두세 시간마다 우리 어, 하, 소변이 어, 소변 백을 확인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소변에 적당량이 채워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고, 당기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연결관이 꺾여 있거나 눌려 있는지 먼저 확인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수분 섭취 권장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강제로 빼지 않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할 때는 소변색이 이상하거나 소변량이 적거나 소변이 도뇨관 밖으로 새는 경우에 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답은 그래서 어, 무엇이냐면 금기사항이 없는 한 수분 섭취를 권장한다가 되겠네요. 네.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 대상자의 구강청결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입안을 닦아낼 때까지는, 닦아낼 때는 목적까지, 목적까지 하게 되면, 어, 구역질이 나게 해서, 어, 흡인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일회용 스펀지를 치약에 묻혀, 어, 사용한다. 묻혀 닦는다. 그 다음에 일회용 스펀지 같은 경우는 뭐냐, 우리가 입안 헹구기라든지 뭐, 어, 입안 닦아내기 할 때 하는 건데, 어, 치약보다는 물과, 물로 하는 게 좋죠. 대상자를 똑바로 눕힌 자세에서 닦는다. 아니죠. 대상자를 될 수 있으면 구강청결도 우리가, 어, 세워주시는 게 좋고요. 구강점막에 염증이 있으면 구강청정제로 닦는다. 구강점막에 염증이 있으면 구강청정제보다는 우리가 그냥, 어, 생리식염수라든지 그런 걸로 닦아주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위쪽에 잇몸과 이를 닦은 후 아래쪽 잇몸과 이를 닦도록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맞네요. 그죠? 네. 그래서 입안 닦아내기를 볼 때는, 입안 닦아낼 때는 어, 치아가 없거나 대상자, 입안 닦아내기 대상자는 우선 치아가 없는 대상자라든지 연하장애가 있는 대상자한테 우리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의식이 없는 대상자라든지 사레 들리기 쉬운 대상자한테 했습니다. 그래서 대상자는 보통 앉는 자세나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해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똑바로 누운 자세일 때는 상반신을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거즈를 감은 서랍자라든지 일회용 스폰지 브러쉬를 물에 적셔서, 치약이 아니라 물에 적셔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네. 물에 대상자를 똑바로 낮은 아니라 아까 세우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닦는 순서를 보면 윗니와 잇몸을 먼저 닦고요. 그리고 아래쪽 잇몸과 이를, 그 다음에 입, 천장, 혀, 볼 안쪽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안을 닦는 동안에 우리가 치아라는 잇몸, 입, 천장, 혀, 볼 안쪽으로 세심하게 닦도록 하는 것이죠. 구강, 그래서 구강 점막의 염증에서는 구강 청정제가 아니라 우리가 보고해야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오 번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두발 전용 세정제. 예. 보시면 어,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해서 대상자의 머리를 청결하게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머리를 물로 적신 후 두발 세정제를 충분히 발라준다. 두발 전용 세정제를 바른 후 거품이 나게 마사지한다. 따뜻한 물로 머리때와 기름기를 씻어낸다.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한 후 린스로 헹군다. 젖은 수건을 충분히 닦아준다. 우리 두발 전용 세정제는 물 없이 어, 덤, 닦는 거죠. 어, 물 없이, 물 없는 걸로 어, 닦는 걸로 해서 두발 전용 세정제 머리에 물, 어, 머리에 발라서 거품을 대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는 것입니다. 마른 수건을 닦아주고 나서 어, 그 다음에 빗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물, 물로 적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물 없이 사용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답은 어, 거품을 내서 충분히 닦아줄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따뜻한 물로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마른 수건으로 닦고 빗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상자, 대상자의 침상 세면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침대를 수평으로 하여 눕힌다. 그 다음에 눈곱이 있는 눈을 먼저 닦는다. 아니죠. 코, 뺨, 눈, 귀, 목 순서로 닦는다. 면봉으로 귀 안쪽 깊숙이. 코털이 코 밖으로 나와 있으면 깎아준다. 답은 오 번이고요. 우리, 우리 먼저 침상 세면 순서 볼까요? 얼굴이죠. 얼굴은 눈은 어디서부터? 눈부터죠. 그래서 눈도 눈곱이 있는 곳보다 눈곱이 없는 쪽입니다. 그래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다른 면, 수건의 다른 면은 깨끗한 면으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코로 내려와서 코 닦아주고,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볼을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어디? 우리가 입이죠. 입을 닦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마로 가서 이마 뒤쪽으로 해서 목으로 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 닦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외이도 바깥 보이는 것만 해야 되고 귀 안쪽 깊숙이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코털이 코 밖으로 나와 있을 때만 닦아주고 안쪽까지는 깎아주지 않고요. 그래서 답은 우리가 오 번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대상자를 앉혀주는 게 좋겠죠. 네, 앉혀서 어, 해주는 게 좋고요. 별 수 있으면 앉혀서 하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대상자의 목욕을 도울 때 돕는 방법으로 어, 도울 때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자주 뿌려주는 이유. 이것은 뭐 체온 유지이죠. 체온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목욕 전에 자주 따뜻한 물을 떨어져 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우리 목욕탕 안에는 어, 미끄럼 방지 매트 꼭 깔아줘야 되고요. 목욕 시간은 보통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목욕물 온도는 보통 사십 도 정도 어, 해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목욕은 식사 직전이나 직후는 예, 목욕을 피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상자한테 목욕 전에 대소변을 보도록 하는 것이 어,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몸 상태를 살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상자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도록 하는 것이 함으로써 어, 성취감을 갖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네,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체온 유지가 되겠네요. 네. 오십 번 편마비 대상자의 하의를 갈아입힐 때, 아, 벗기는 순, 어, 갈아입힐 때 벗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두 발과 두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한다. 마비 쪽, 마비 쪽을 벗긴다. 건강한 쪽을 벗긴다. 그 다음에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운다. 먼저 답은 무엇입니까? 어, 먼저 가장 첫 번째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우고 나서 우리 벗기는 순서는 어느 쪽부터? 건강한 쪽이죠. 그 다음에 어, 건강한 쪽을 먼저 벗기고요. 그래서 라, 가, 아, 맞아. 두 발을, 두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건강해. 그래서 라, 가, 다, 나가 되겠네요. 그쵸? 두 다리를 먼저 모아 무릎을 세우고, 그리고 두 발과 두 발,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하고, 그리고 벗기는 것은 건강한 쪽이 먼저니까 건강한 쪽을 벗기고 그 다음 마비 쪽을 벗도록 하는 것이 좋겠네요. 그래서 라가 다 나가 되겠네요. 네. 그 다음 오십이 번인데요. 어째 오십일 번 문제가 그림 문제라서 여기 공간에 잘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오십일 번 문제 그림 문제를 하고 지금 오십이 번 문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체위 변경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체위 변경. 도넛 베개로 천골 부위를 한다. 우리 천골 부위에는 이제 더 이상 도넛 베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욕창이 있으면 체위 변경 횟수를 늘린다. 음, 좋네요. 예, 그쵸. 딱딱하고 표면이 거친 쿠션을 받쳐, 아니죠. 네. 대상자의 옷을 잡아당겨 체위를 변경 아니죠. 대상자 옷을 잡아당기게 되면 어, 마찰이 생겨서 환자한테 어, 욕창의 가능성을 더 높여주기 때문에 될 수 있는 옷을 잡아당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 의자에서는 두 시간마다가 아니라 의자에서는 한 시간마다 더 자주 해주도록 저는 하는 것이 좋고요. 두 시간마다는 침상에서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답은 음, 욕창에 있으면 체위변경 횟수를 늘리도록 한다. 이게 답이 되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욕창 같은 경우는 할 때도 어, 우리가 자주 어, 자주 피부 상태라든지 어, 마사지 같은 거 자주 해주면 좋고요. 체위 변경도 두 시간이라고 했지만 더 자주 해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 천골 부위를 도넛 베개로 해주는 것보다는 어, 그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도넛 베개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대상자를 어, 옷을 잡아당기는 것보다 거기 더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욕창이 있으면 체위 변경 횟수를 늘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